오늘은 배우 한지민 씨 사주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임수일간이죠. 임수가 사주에 이렇게 많은 경우는 부자들이 많거든요. 만약에 지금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여기 연간에 임수가 또 있죠. 만약 여기 또 있다면 엄청난 부자 사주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임수의 특징이 약간 땡기려는 성향이 강하거든요. 뭔가를 모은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부를 축적할 수 있는 힘이 강한 일주가 보통 이렇게 임수일간들이 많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편관을 많이 깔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이런 분들은 명예욕이 강하고요. 이렇게 뭔가 내가 남들에게 보여주는 이미지 이런 게 굉장히 강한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한마디로 내가 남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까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충이 있습니다. 충. 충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역동성을 뜻하거든요. 역동성. 한마디로 한지민 씨는 좀 역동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보통 이 진토 같은 경우는 열쇠라고 보면 되고요. 이거는 술토는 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한마디로 이 진술충은 열쇠로 문을 열어준다. 한마디로 이 술토가 화의 묘지거든요. 화가 지금 무덤에 갇혀있는 공간인데 이 진토라는 열쇠로 이 술토를 열어주면 한마디로 화가 문 밖으로 나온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병화라든지 정화가 밖으로 튀어나온다. 이게 재물이죠. 한지민 씨한테는. 한마디로 내 힘으로 바깥의 사회 공간에서 내가 활동을 함으로써 돈을, 재물을 취해온다. 한마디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토가 많은 사람 분들의 단점이 뭐냐면, 토는 물을 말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물을 가둔다든지 뭐 기본적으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수기가 부족해지면 여자들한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수기는 생명을 탄생시키는 인자가 되기 때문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토가 사주에 많게 되면 아이를 가지는데 조금 어려움이 많이 따르거든요. 그런 게 약간 좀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대운 자체가 지금 재물 대운이거든요. 재물, 편재, 지금 정재가 들어오거든요. 편재는 제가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큰 무대를 뜻하고 정재는 고정 무대를 뜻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한지민 씨는 내가 영화라든지 드라마 이런 데 고정으로 출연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고 볼 수 있고, 편재는 이제 큰 무대이기 때문에 이제 뭐 큰 작품, 영화라든지 뭐 대하 드라마 이런 데 충분히 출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재물이 지금 아래 위로 들어오기 때문에 보통 재물을 크게 많이 취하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이걸 예를 들어서 트럭에다가 짐을 굉장히 많이 싣게 되면 이 차가 고장이 날 수 있는 위험성이 발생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재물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이 차가 내려앉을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보통 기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걸 본능적으로 그런 걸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지민 씨 같은 경우도 기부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재물이 너무 많은 것도 어찌 보면 이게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본인 앞에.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개운을 하기 위해서 한지민 씨 같은 분들은 기부를 한다라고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열애설이나 이런 게 지금 잘 없죠. 연애운을 보면 지금 편관은 이게 이제 남자를 뜻하거든요. 남자가 너무 많다라는 뜻은 내 남자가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이 남자를 내 것으로, 내 남자로 취해 오려면 이런 경우는 식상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한지민 씨 같은 경우 식상이 굉장히 지금 사주에 없죠. 시간에 식상이 있으면 뭐 상관이 없는데 지금 시간에 식상이 많이 없다 그러면 식상운이 들어올 때 이 편관 남자들을 어떻게 지금 리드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한지민 씨 같은 경우는 식신상관운이 들어올 때 결혼, 연애운이 들어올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지금 올해 2022년도부터 지금 식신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2022년도부터 2025년도가 결혼 적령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올해부터는 이제 연애운이 들어오거든요. 2024년도 같은 경우는 충분히 결혼도 할 수 있는 운이라고 봐야 되겠죠. 다만 아쉬운 거는 빨리 결혼을 하지 않으면 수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운은 조금 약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무튼 한지민 씨는 지금 올해부터 지금 연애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2024년도 정도쯤 되면 크게 정점을 찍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지금 우리들의 브루스를 보면 참 이분은 참 연기도 잘하고 굉장히 이쁘죠. 어쨌든 좋은 분 만나가지고 빨리 지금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상대 배우 누구죠? 김우빈 씨랑 이렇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만약에 김우빈 씨가 그 누구지? 연인 그분 누구죠? 그분이랑 안 사귀고 있었더라면 한지민 씨랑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한지민 씨 사주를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